이큐가 높은 아이들이 아이큐도 높고 사회성인 에스큐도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지윤의 뇌과학과 심리 정지윤입니다. 어디 가서나 사랑받는 정서지능지수 이큐. 부모의 교육이 우리 아이들의 이큐를 만드는데 어떻게 하면은 정서지능지수를 높일 수 있을까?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 원장님, 우리 아이도 벌써 네 살, 그쵸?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정서지능 지수인 이큐를 높이기 위해서 최 원장님은 어떻게 하세요?
저는 일단 아이들에게 공감을 많이 해줘요.
음.
그러니까 감정 표현을 좋은 쪽으로, 긍정적인 쪽으로 칭찬을 많이 해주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음. 칭찬.
네.
네. 그것도 하나 방법이겠고.
네. 그리고 일단 잔소리 안 하고 지켜봐요. <laughs> 참 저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사십팔 개월이 넘었어요. <laughs> 드디어.
네.
그래서 어, 너무 이제 아이가 말도 잘도 하다 보니까 정서 지수 조심조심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궁금할 때가 많거든요.
<laughs> 어. 음. 어. 육아하는 부모님들의 모든 관심사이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게 아마 모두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 같은데 정서지능지수가 정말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면은 자라날까?
네네.
구체적으로 좀 알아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네.
이큐 정서지능지수는 우리가 공감만 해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아이를 잘 이해하고 받아준다고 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모의 훈육 또는 교육을 통해서 아이가 갖는 이 가치관이 어떤 식으로 발전하느냐가 이큐 정서지능을 만듭니다.
네. 네네.
자, 예를 들면은 우리 부모님부터 먼저 어떤 것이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사과하는 부분도 아이한테 정서지능 지수 중에서 공감하고 이해하고 상황에 맞는 대처 능력을 키워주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사과하는 거, 막 어떻게 되게 부모님들 보시면은 아, 아이들한테 사과를 하는 게 되게 쉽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 대부분이잖아요.
음. 그쵸. 자, 사과가 아니라 아이한테 상황적으로 미안하다.
네네.
예를 들면은 부모님이 좀 잘못 실수를 하셨어요. 그런데 부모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면 아 그래 미안해. 이게 가볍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엄마가 이 부분은 정말 잘못한 것 같다. 어, 진심으로 사과할게. 이 부분은 미안해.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과를 하면서 아이의 감정을 존중해주면은 아이들은 학습되죠.
아, 맞아요, 맞아요.
눈으로 보면서 자동적으로 학습이 돼서 또래 관계에서 아 내가 잘못했을 때는 진심 어린 사과, 미안해, 속상했겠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제 공감해 주는 거를 부모 관계 형성에서 배우게 되는 거죠.
공감 능력을 배우는 거네요.
그렇죠.
네.
동시에 상대방을 이해했다라는 그 표현 또한 공감과 이해 능력을 같이 키워주는 거고 또 책임감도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내가 미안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표현을 했으면 어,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그거에 대한 충분한 동시에 내가 책임감을 갖는다는 것도 우리가 정서지능 지수를 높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네. 아.
그런데 여기에서 이해하고 공감해 주는 거는 분명히 우리가 가볍게 부모님들이 생각하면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으면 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은 이것을 갖다가 이제 반대로 아이한테 부모님들의 일반적인 행동처럼 한다면 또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아이가 위축되고 그러면서 수동적인 아이로 많이 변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수동적이고 위축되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 동시에 부모님이 힘으로 뭐 그럴 수도 있지 라는 식으로 어 그래 미안해 이렇게 가볍게 넘긴다든지 그거에 대한 사과를 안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은 그대로 또 학습이 되어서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잘 되지가 않아서 이런 별로 좋지 않은 학습이 되어 있는 친구들은 특히 우리가 이제 또래 관계에서 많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 형성, 그 상황에 맞는 대처 능력, 책임을 진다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통합적으로 정서지능 지수인 이큐라고 합니다. 이큐가 높은 아이들이 아이큐도 높고 사회성인 에스큐도 높습니다. 우리 아이가 바깥에 나가서 사회성이 잘 되어 있는 아이로 다른 사람한테 사랑받는 그런 모습을 갖고 싶다면은 우선 부모님의 아이를 대하는 태도부터 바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맞아요.
음.
정말 저도 매번 아이를 키우면서 혹은 상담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부모님들께 저도 항상 강조를 하거든요.
네. 네. 네.
아이들에게 감정을 정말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공감을 가볍게가 아닌 구체적으로 해주어라 라고 저도 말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이 이큐가 이 공감으로써 하나하나 차근차근 답습이 되다 보면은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잘 키워질 것 같아요.
네. 자, 육아 힘들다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부모의 교육이 아이의 이큐와 아이큐, 에스큐를 만든다는 거 잊지 마시고 한번 정서지능 지수를 높이는 데 관심을 가지고 노력 한번 해보세요.
이큐 이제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